최근 휴대전화를 바꾼 나 김개미, 할부의 노예에서 벗어나 보고자 마트에서 휴대폰 공기계를 구입해 개통했다. 기계값 할부만 벗어나면 요금이 확 줄어들 줄 알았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네. 직접 공기계를 구입해 개통한 자급제 폰을 사용하면 요금이 확 줄어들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
그래? 네가 비싼 요금제 쓰고 있는 거 아니야?
나? LTE 요금제 쓰고 있는데 비싼 건가?
헉, 나도 그 요금제 쓰고 있는데? 많이 나와? 난 그냥 쏘쏘. 너 설마 선택 약정 25% 요금 할인 신청 안 했어?
나 통신사 대리점에서 할부 약정으로 구매한 게 아니라서 지원금이나 선택 약정 할인 둘 다 못 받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자급제 폰도 선택 약정 할인 가능해.
뭐라고? 나만 몰랐어?
개미씨, 놀랍게도 개미씨만 모르고 있는 건 아니에요. 지난 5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배포한 보도자료에 따르면 현재 선택약정 할인 대상자로 25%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지만 가입하지 않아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휴대폰 이용자가 약 1,200만 명이라고 해요.
정말요? 그렇게나 많이요? 그런데 선택약정 할인 제도가 정확히 뭐예요?
선택약정 할인 제도는 쉽게 말해 공시지원금 대신 통신요금의 25%를 할인받을 수 있는 제도인데요. 휴대전화를 구입할 당시 지원금을 받은 적이 없거나 개통한 지 24개월이 지난 기기를 사용하고 있는 경우 기기 지원금에 상응하는 요금 할인 혜택을 드리는 제도예요.
통신요금의 25%요? 대박! 대체 언제부터 선택약정 할인이 됐던 거예요?
통신비 선택약정 할인은 지난 2014년 10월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법에 의해 도입돼 지난 2017년 9월 25%로 상향됐습니다. 벌써 햇수로 4년이나 된 할인 제도예요. 앞서 말했듯이 과기정통부에 따르면 지난해 12월 기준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도 가입하지 않은 이용자가 약 1,200만 명이었으며 올 3월 기준 선택약정 이용자는 2,765만 명이라고 해요. 요금 할인 전체 대상자 중 3분의 1가량이 통신비 할인을 놓치고 있던 셈이죠. 오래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혜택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지난 5월 과기정통부에서 직접 나서 홍보를 진행하기도 했어요. 당시 선택약정 대상 단말기를 조회해 볼 수 있는 사이트 접속이 연일 지연되기도 했는데요. 뒤늦게 요금 할인 혜택 사실을 알게 된 이용자들이 자신이 대상인지 알아보기 위해 몰린 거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었나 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선택약정 할인 대상이 되나요? 저처럼 자급제 폰을 쓰는 경우 말고도 다른 경우도 있을 것 같아서요.
25% 요금 할인이 가능한 선택약정 할인 대상은 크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먼저 개미씨처럼 새 단말기를 구입한 이용자가 바로 대상이에요. 이동통신사 대리점 및 판매점에서 단말기를 구입한 경우를 포함해 전자제품 전문 매장, 인터넷 등에서 자급제 폰을 구매한 경우 모두 대상이에요. 또 해외에서 단말기를 직접 구입한 경우도 요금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공시지원금을 받지 않은 경우에만 해당되는데요. 만약 대리점 및 판매점에서 선택 약정 할인을 선택하는 대신 공시지원금을 받았다면 요금 할인이 불가하니 꼭 기억해주세요. 또 알뜰폰 사용자도 요금 할인이 불가한데요. 알뜰폰은 이미 현저히 요금이 낮기 때문에 할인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요금 할인이 적용되는 대상은 중고폰 구입자인데요. 중고폰은 원칙적으로 지원금을 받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금 할인이 적용됩니다. 다만 개통 후 24개월이 지난 중고폰만 선택 약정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약정이 종료된 이용자가 대상인데요. 기존의 요금 할인 약정이나 지원금 약정에 가입했더라도 약정 만료 후 선택 약정 할인 가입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휴대전화를 살 당시 보조금을 지원받았기 때문에 선택 약정 요금 할인이 자신과 관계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지원금 약정이 만료됐다면 휴대전화를 살 당시 지원금을 받았어도 선택 약정 할인 가입이 가능합니다. 또 주의하셔야 할 게 2년 요금 할인 약정으로 휴대전화를 구입하셨다고 해도 3년째부터는 선택 약정 가입 연장을 하지 않으면 25% 선택 약정 요금 할인이 적용 안 된다는 점입니다. 계속 같은 휴대전화를 사용한다고 해도 요금 할인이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계속해서 25% 요금 할인을 적용받으려면 연장 신청은 필수입니다. 또 처음 가입할 때처럼 무조건 2년 약정이 아닌 2년 또는 1년으로 약정 기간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만약 요금 할인은 받고 싶지만 차후 번호 이동, 위약금 등의 이유로 2년 약정을 망설이고 있는 분들이라면 1년으로 약정 기간을 선택하면 덜 부담스럽겠죠.
아, 2년 약정 요금 할인으로 휴대전화를 구입해도 약정이 끝나면 연장을 해야 할인이 적용되는구나. 정말 몰랐어요. 그런데 아까 위약금을 말씀하셨는데 선택약정에 가입했다가 중간에 철회하면 위약금이 발생하나요?
네, 당연히 발생합니다. 선택약정은 이용자가 통신사와 일정 기간 서비스를 이용하겠다는 조건으로 요금 할인 혜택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 약정을 지키지 못했을 때 할인받은 금액의 일부를 다시 반환해야 하는 겁니다. 만약 번호 이동 등 약정을 지키지 못할 사유가 있을 예정이라면 가입을 하지 않거나 가입 기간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선택 약정 할인의 경우 1년 약정을 할 때는 3개월까지는 할인받는 요금 전액이 위약금으로 부과되고 4개월부터는 위약금이 완만하게 증가해서 6개월에 최고 정점에 이르게 됐다가 12개월이면 위약금이 없어집니다. 반면 2년 약정의 경우 6개월까지 할인받은 요금 전액이 위약금으로 부과되고 7개월부터 위약금이 완만하게 증가해서 12개월에 최고 정점에 이르게 돼 24개월에 위약금이 모두 소멸하게 됩니다. 같은 1년을 사용하더라도 1년 약정을 할 경우에는 위약금이 없지만 2년 약정을 할 때는 최고 위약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2년을 사용할 예정이더라도 1년씩 가입을 하는 게 위약금 걱정을 좀 덜 수 있겠죠.
아, 위약금 하니까 제가 또 궁금한 게 통신사를 옮기는 건 아니고 핸드폰을 바꾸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통신사는 같은 통신사를 유지하고요. 기기 변경의 경우에도 위약금을 내야 하나요? 선택약정 할인을 해지할 생각은 없는데.
아닙니다. 기기 변경의 경우에는 위약금이 없는데요. 통신사를 유지하면서 기기 변경을 할 때에는 남은 약정을 승계해 할인 반환금이 유예돼서 위약금이 없게 되고요. 공시지원금을 받은 경우에도 잔여 기간이 180일 미만이라면 통상적으로 약정이 유예됩니다. 단, 새로운 휴대전화로 기기 변경 후 기존 약정 잔여 기간 이전에 해지 시 기존 약정 위약금과 신규 약정 위약금이 동시에 부과되기 때문에 약정 잔여 기간 등을 꼼꼼히 따져보셔야 하겠습니다.
기기 변경 1회까지는 약정 잔여기간 상관없이 위약금이 없다는 거네요. 신상폰 나와도 바꿀 수 있겠어요. 그런데 본인이 선택약정 할인 대상자인지 헷갈릴 수도 있잖아요. 아까 조회해 볼 수 있는 사이트가 있다고 하셨는데 사이트랑 조회 방법 좀 알려주세요.
네, 개미씨, 바로 알려드릴게요. 현재 이용하고 있는 단말기로 25% 요금 할인에 가입할 수 있는지는 스마트폰이나 PC로 스마트 초이스라는 사이트에 접속해 조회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방법도 정말 간단해요. 개미씨가 직접 해보시겠어요?
네, 해볼게요.
먼저 스마트 초이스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그럼 바로 팝업창으로 25% 요금 할인 안내 공지가 뜨는데요. 자세히 보기를 클릭해 해당 페이지로 접속합니다. 여기서 페이지 중간쯤을 보면 25% 요금 할인 대상 단말기 조회 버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버튼을 클릭합니다. 25% 요금 할인 대상 단말기 조회 페이지에 접속하면 단말기 식별 번호를 넣어 조회하라고 나오는데요. 단말기 식별 번호는 단말기 제조 시 부여되는 국제고유 식별 번호로 총 15자리로 구성되어 있어요. 휴대전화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휴대전화 통화화면 키패드에 별#06#이라고 입력하면 기기정보창이 생성되는데요. 여기서 단말기 식별번호를 확인하고 해당 사이트에 조회해 보시면 가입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단, 가능 단말기로 조회되더라도 현재 약정이 남아있으면 약정이 종료된 이후부터 할인 신청이 가능하니 이 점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아, 이제 정확히 알 것 같아요. 그런데 매번 이렇게 약정이 끝나면 이용자가 알아서 연장해야 한다니. 소비자가 돈을 내는 건 자동으로 연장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연장 신청 문자를 준다고는 하는데 통신사에서 문자가 워낙 많이 와서 전 잘 기억도 안 나더라고요.
맞아요. 혜택을 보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자동 연장되고 사후 동의를 받으면 좋을 텐데 통신 3사 측에서는 개인 동의를 안 구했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하냐는 입장이에요. 현재로서는 이용자가 선택 약정 기간을 기억하거나 통신사 문자를 꼼꼼히 확인하는 수밖에 없어요. 대신 작년 말 과기정통부는 통신 3사의 약관을 개정해 약정 만료자에게 발송하는 25% 요금 할인 가입 안내 문자 메시지를 약정 만료 전후 총 2회에서 총 4회로 확대해 안내를 강화했어요. 문자 메시지 통보이긴 하지만 횟수가 늘어난 만큼 이용자분들도 문자 메시지를 꼼꼼히 확인해 할인 연장 신청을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또 부모님들의 경우 젊은 사람들보다 한 휴대전화를 오래 사용하시기 때문에 연장 신청이 꼭 필요한데요. 부모님 휴대전화가 요금 할인 적용이 되었는지 대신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내 폰은 역시 가능 단말기로 나오네? 바로 선택약정 할인 가입해야겠다. 저 선택약정 할인에 가입하고 싶은데요. 25% 요금 할인 제도요.
네, 고객님, 선택약정 할인 말씀이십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고객님, 이미 가입이 되어 있으신데요? 선택약정 기간 중에 기기 변경을 하신 거네요.
네? 이미 가입이 되어 있다고요? 그럼 제 통신요금이 이미 25%가 할인된 금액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미 할인된 금액이세요. 보니까 소액결제 때문에 통신요금이 많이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아, 이미 할인된 금액이구나. 소액결제가 원흉이었구나.